안녕하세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 전국의 대기질 쾌적하겠습니다. 단 꽃샘추위가 이어지면서 오늘도 추운 하루가 예상되는데요. 외출 시 옷차림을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오늘 대체로 맑겠지만 추위 속에 호남과 제주를 중심으로 눈과 비 소식이 있는데요. 내린 눈이 얼어 빙판길이 우려되는 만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국외에서 유입되는 오염물질이 적고 대기의 순환도 원활해 전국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따라서 오늘은 모든 시간대 실내 환기를 하셔도 좋겠습니다. 실내 환기는 하루 세 번 삼십 분씩 충분히 이루어져야 공기가 쾌적해지는데요. 이 점 잘 참고하셔서 환기하시면 좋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